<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는 어, 포켓몬 서비스에서 받아온 포켓몬 데이터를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포켓북 컨트롤러에서 그 데이터를 받아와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우선 프로토콜을 만들어 줄게요. 프로토콜, 어, 포켓몬 서비스 프로토콜 delegate라고, 아, 프로토콜이라고 하고, 어, 여기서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음, 포켓몬 서비스라고 하고 여기에 전달받는 인자는 포켓몬즈, 이거의 자료형은 포켓몬 배열 형식, 이 자료형과 맞춰줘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delegate를 만들어줍니다. 얘는 포켓몬 서비스 프로토콜 optional. 그래서 포켓몬을 이렇게 받아왔을 때 어, self delegate가 존재할 때 포켓몬 서비스 포켓몬즈의 포켓몬즈를 전달해 줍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작업을 끝내놨으면은 포켓북 컨트롤러에서 어떻게 이 포켓몬 데이터를 받아오냐 하면은 음, 이제 앱이 시작되었을 때 지금 저희한테 포켓몬 서비스 instance가 하나 있죠. 이제 앱이 실행되었을 때 저희가 아까 여기에 delegate라는 애를 만들어줬잖아요. 이거의 delegate 속성을 이 포켓북 컨트롤러라고 지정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 음, 그렇게 되면은 이 포켓몬 서비스의 delegate가 어, 이 한, 여기 클래스가 실행이 되었을 때 delegate가 이 포켓북 컨트롤러 클래스가 delegate가 되어지겠죠? 그럼 여기 에러 메시지가 뜨네요. <clears throat> 포켓북 컨트롤러는 포켓몬 서비스 프로토콜 타입에 할당할 수 없다. 그럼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포켓몬 서비스 프로토콜을 할당을 해줍니다. Extension 포켓북 컨트롤러 자, 그럼 여기서도 에러 메시지가 뜰 거예요. 이제 PokeBook controller가 이 포켓몬 서비스 프로토콜에 있는 함수인 얘를 구현을 해주어야 됩니다. 에러 메시지를 클릭해서 fix 버튼을 누르면은 저희가 이전에 어, 선언해 주었던 함수가 생성이 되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delegate 포켓몬 서비스 이 함수가 이렇게 호출이 되면은 이제 여기서 이 함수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한번 프린트로 찍어 볼까요? Pokemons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똑같이 프린트에 포켓몬들이 찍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PokeBook controller에서도 저희가 외부 네트워크로부터 받아온 포켓몬 데이터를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음, return을 지금 육이라고 줘서 항상 여섯 개의 셀들만 화면 띄워지고 있는데 이거를 동적으로 띄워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Pokemons 이거는 포켓몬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주고 이 Pokemons의 배열의 길이만큼을 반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뜨지 않겠죠. 왜냐하면 저희는 이 배열을 선언만 해주고 아무런 값도 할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배열의 길이는 지금 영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금 여기서 Pokemons 데이터들을 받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 여기서 self Pokemons에 이 Pokemons를 할당을 해주고 그리고 음, 이 Pokemons가 값이 변할 때마다 셀프, 아, 일단 이거는 내버려 둘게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그러면은 저희가 포켓몬 데이터를 받아와서 이 포켓몬 배열에다가 포- 그 데이터를 넣어주기 때문에 여기 백오십오 개의 셀이 생겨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 셀도 생기지 않죠. 그 이유는 이제 collection view에서 처음에 load가 될 때 포켓몬의 카운트가 영이 영으로 load가 되잖아요. 그래서 계속 영으로 load된 화면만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뭔가 데이터를 받아오고 나서 이제 collection view가 다시 한번 데이터를 reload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그럴 때는 여기서 self collection view reload data 이런 식으로 해주어도 되지만 <clears throat> 여기서 Swift 문법 중에서 중괄호를 치고 did set을 하고 이제 그럼 이 안에는 해당 변수의 값이 변할 때마다 여기 코드 블락이 실행이 된다. 그럼 여기서 self collection view reload data를 호출을 해줍니다. 하지만 이러면 앱이 충돌이 날 거예요. 아마도. 네, 앱이 충돌이 났죠. 자, 그러면은 왜 앱이 충돌이 났는지 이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UI collection view reload data는 main thread에서만 동작해야 한다. 자, 이게 왜 이렇게 이런 에러가 뜨는 이유는 음, 지금 여기는 main thread에서 동작하고 있는 게 아니라 백그라운드에서 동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함수는 실행이 되면은 이 함수가 실행이 되고 끝날 때까지 여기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 API 요청을 하고 바로 다음 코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피아이로 요청을 한 이 네트워크 프로세스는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실행이 되고 있다가 네트워크 통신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여기로 넘어와서 그 다음에 delegate 함수, 포켓몬 서비스 이 함수를 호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함수 자체는 지금 백그라운드 프로세스에서 돌아가고 있는데 백그라운드 프로세스에서 돌아가서 이제 self collection view reload data라는 함수를 실행을 시키고 있는데 이 reload data와 같이 이 함수가 동작을 하면은 화면의 구성이 바뀌게 되겠죠. 유저들에게 보여지는 화면이 뭔가 변화를 줘야 한다면은 이제 그 함수들은 모두 음, main thread에서 동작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버그를 해결을 하려면은 이제 여기서 이거를 백그라운드 thread가 아닌 main thread에서 실행을 시켜줘야 됩니다. 뭐 설명으로 들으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데 코드는 굉장히 단순해요. dispatch queue main async 그리고 여기 코드 블락 안에 이 코드를 넣어주면은 이제 어, 이 코드 블락 안에 있는 코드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 백그라운드 thread에서 실행이 되지만 dispatch queue main async 코드 안에서는 이제 여기는 main thread에서 동작을 합니다. 한번 다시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여러 개의 셀을 불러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음, 저희가 데이터를 불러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 포켓몬의 이미지와 여기 포켓몬의 이름, 아, 그냥 포켓몬의 이름까지는 그냥 지금 여기서 할까요? 그럼 이제 이 셀에서 동규몬이 아닌 포켓몬의 실제 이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우선 property에 포켓몬을 추가를 해줄게요. 포켓몬, 이거는 포켓몬이고 optional. 그리고 이 포켓몬은 변수 값이 변하게 될 때마다 어, 포켓몬 name 라벨에 self 포켓몬 name의 텍스트는 음, 아, 그래서 guard let 포켓몬은 self 포켓몬, 그렇지 않으면 else return 포켓몬의 name. 어, 여기 속성에 포켓몬 속성을 넣어주고 이제 이 포켓몬 속성에 어떤 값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self 포켓몬 name, 저희한테는 이거죠. 이제 여기에 텍스트 값에다가 포켓몬의 이름을 넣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포켓몬을 지정을 해줘야겠죠. 음, 여기서 포켓몬은 self 포켓몬즈의 index path row index path row를 하면은 이제 음, 해당 셀이 몇 번째 셀인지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저희는 포켓몬 배열이 <clears throat> 있는데 이 배열의 개수만큼 화면에 셀을 띄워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셀에다가는 어, 인덱스 첫 번째 셀 같은 경우에 index path는 어, 제로입니다. 그럼 index path 제로 값을 얘한테, 그래서 포켓몬즈에 제로를 넣어주면 첫 번째 포켓몬 데이터가 이 녀석한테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셀이 보여지는 순서와 포켓몬의 순서를 맞춰서 포켓몬을 만들어주고 아까 셀에 저희가 포켓몬이란 변수를 새로 만들어줬기 때문에 셀의 포켓몬을 포켓몬이라고 이렇게 음, 할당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을 해보면 자, 이제는 이제 동규몬이 아니라 어, 각 데이터에 맞는 포켓몬 이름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 코코아팟을 이용을 해서 이미지를 이제 이 셀들 안에다가 띄워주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